네, 오늘도 브롤스타즈로 들어왔는데요. 처음에는 Showdown으로 갑시다. Wow, fantastic. 나중에 상점 좀 가고 할게요. 오늘은 어떤 보상이 나왔을라나.
잘해봐.
어?
나도 나중에 참가.
수영을 잘하는, 잘하시는 분이란,
말라고.
어?
게임?
응.
그래, 너 게임 생각밖에 안 하나, 민준아.
아니?
운석이야?
어, 운석한. 아우. 피해, 피해.
뭐 선인장 끼 사진 거야?
어쩌쩌쩌, 오케이.
아까 선인장 끼 사진 거야, 여보? 어?
어.
나가.
연, 연. 음.
하나, 나 이제 들어간다.
따따따라라따따따따, 아우. 오케이.
나, 나, 나.
와, 말없이 브롤하네, 오랜만에. 후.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조용해라.
왜? 형, 형 가자.
알겠어. 아니, 왜 이리 안 좋은 것만 나오네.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Pedals to the metal!
간다. 허그라이더.
오라이 소리야.
허그라이더. 아이. 헛. 아. 총알 괜히 낭비했다. 야, 파큐 일단 많이 먹어야 돼.
왜 그래?
파큐브.
나한테는 못 이겨.
파큐브.
음, 죽었어.
아, 짜증나. 야, 어딨어? 살려줘, 살려줘.
다 죽었어. 아우, 아우, 아, 야, 죽었어. 아, 죽는다. 아우, 아.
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왜 이리 세, 이거.
야, 오 등 했잖아. 친선 게임으로 간다. 아, 안 돼.
Pedals to the metal.
너 이거 뭐, 못하네. 그러면 방, 아, 아이씨. 야, 나가.
나이스.
초대. 야.
Hello, hello, hello.
알로, 알로, 알로.
Pedals to the metal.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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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프리모.
근접? 근접 대 근접?
불도 근접이잖아.
나 거한기 이거 안 되는데.
따라라, 따라라. 미스터 퓨리.
숨어, 빨랑 숨어.
미스터 퓨리, 미스터 퓨리, 미스터 퓨리, 미스터 퓨리, 미스터 퓨리.
잘해?
아우! 엘프리모 써야겠어. 엘프리모.
봐봐, 스트레스.
엘프리모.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 따라 따라라라 따라 따라라라 따라. 아, 아깝다. 아깝네요.
뻥.
야, 몸이 튼튼 무조건 많이 써야 돼. 따따따라라따따. 아니, 저 곰 짜증나. 아이고, 아, 너무 아파. 야, 잠깐만, 포탑 먼저 해제해야 돼. 포탑. 포탑. 따따따라라따따 따따따라라따따 따따따라라따.
어, 이거
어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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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아, 한 명 죽였고. 아휴, 무섭다. 프리모 땡 뜨드등 뜨드등 뜨드뜨드뜨드등 뜨드등 뜨드등 뜨드뜨드뜨드등. 아니, 쟤들 뭐야 진짜 짜증나. 궁극기.
아,
궁극기. 어디 있는 거야 얘들. 짤짤이. 땅 따다다 따다다 따다 따다다 따다다.
이게
아우, 야, 쟤 쟤 죽여. 곰돌이 짜증나 진짜. 프리모 땅 따라란다
아, 나, 우리 팀 약해 빠졌어, 지금.
따다다라라따따따라라. 아, 망했어. 하이스트 하고 싶다.
잠깐만. 상점에서
형.
식구라서 살 수 있는 게 없군. 좀 이따가 현질 좀 할게요.
다음 주만 쇼다운 하자, 서로 쇼다운. 아, 듀오 쇼다운.
오케이.
오케이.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아니.
물. 갑시다.
아, 근접이야, 또.
야, 불이 얼마나 좋은데, 쇼다운에서.
아니, 쇼다운에서 볼, 공, 공이 안 좋잖아.
궁은 쓸데없고. 어쨌든 궁 튀는데 좋아. 엄청 빨라, 궁은. 맞잖아.
아, 렉 걸려. 야, 이거 먹어, 이거. 이게 있어요, 먹어.
아, 렉 걸려. 아, 나 렉 걸리는데 어떡하냐? 아, 분노의 질주칼. 아, shit.
아,
What the fuck.
아, 졌어.
따따따라따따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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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잘못 쳤어. 아, 아우, 에임, 아우! 아, 분노의 질주칼 솔직히 너무 그렇지. 야,
로사 말고 딴 거 쓸까?
잠깐만. 신성게임 하자. 수락하고, 아니, showdown 말고 하이스트 하자.
이거 할까?
하이스트.
하이스트?
응.
아, 그 금고 지키는 거?
응.
금고 지키는 건.
야, 너 원거리로 해야 돼.
아, 봤어? 준비 완료.
난 근거리로 한다.
아, 그 붙어야 되니까.
응, 붙어가지고 하는
이 핸드폰 살짝 안 좋아가지고.
너 원거리로 해. 니타가 지켜야 돼.
우선 빼앗아, 시원. 우선부터 빼앗아.
아우, 잠깐만, 쟤. 불.
빠빠빠빠빠빠빠빠.
엘프리모로 돌진한다. 아, 진짜 엘프리모 짜증나네.
분리도 못하겠어, 지금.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야, 잠깐만, 쟤 왜 이리 빨리 차냐? 카운터가 하긴 에이아이긴 하지.
공 날라갑니다!
따따따따따따따따.
오케이. 잘 때리고 있지?
응, 많이 깎았어. 엄청나게 많이 깎았어. 이시열. 가자. 돈 또 채워야 되는데. 브롤러가.
오케이, 나도 좀 깎았어.
따라라라라라라. 아우, 오우. 따라라라라라.
오케이.
오케이, 조금 깎았고.
오케이.
또 많이 깎았고. 야, 금고 일단 보호해야 돼, 지금. 우리 상태 좋거든?
아, 나 피 좀 채울게.
야, 일단 브롤러 죽여. 됐어, 됐어. 이 정도 됐어.
야, 금고 뭐.
엘프리모, 다다다다다당.
오케이, 끝.
오케이. 야, 내가 하드 캐리 했다, 솔직히.
오케이, 잘해.
나 스타 플레이어야.
다 플레이.
헷, 넷, 넷. 하이트 말고, 브롤볼, 가자.
아, 브롤브랑.
아, 시즈 팩토리 하자, 시즈 팩토리.
오, 로사?
시즈 팩토리. 야, 로사를 왜 써? 원거리를 써야지.
아니, 원거리. 좀 그런데.
아, 나 원거리가 별로 없네. 콜트만. 콜트로 해야겠다. 야, 넌 근거리 하면 안 될까?
<laughs>
로사.
아, 이랬다 저랬다. 라라라라라.
알로, 알로, 알로.
코코 나오면 좋은데, 저기서.
막판.
제시 좋지? 타워도.
Cocaine.
나 숨어서 가야 돼.
Pretty cocaine. 잠깐만. 잠깐만, 저거. 아, 진짜, 자, 진짜, 진짜, 진짜. 아이고. 아깝네, 아깝네. 아이고, 아, 아파. 왜 이래 아파. 아, 제시.
아바바바바. 아니.
제시 내가 싫어 하는 스타일인데. 아, 얘라, 야, 너는 왜 공격기지 깎으려고 하니? 아, 아, 진짜.
빠바바바바.
아, 야, 볼트를 그따 놔두면 어떡해.
빠바바바바바바바바. 날 이길 순 없다. 날 이길 순 없다. 날 쓰러뜨,
아, 아파.
날 쓰러뜨릴 순 없다. 날 쓰러뜨릴 순 없다. 날 쓰러뜨릴 순 없다. 날 쓰, 날 쓰러뜨릴 순 없다. 날 쓰러뜨릴 순 없다. 빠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오, 이 진짜 약하네. 어, 아, 접근해야 되는데. 아, 접근하기 어려워.
어, 아파.
방어하고 접근. 얘 뭐야? 이건 뭐지? 빠바바바바바.
잠깐만, 왜 제가 날아?
야, 시즌 오버, 시즌 오버.
오케이, 알겠어.
목숨 걸고, 목숨 걸고 싸워라. 목숨 걸고 싸워라. 목숨 걸고 싸워라. 목숨 걸고 싸워라. 목숨 걸고, 목숨 걸고 싸워라. 목숨 걸고. 나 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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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고 짜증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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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
제발 부수지 마.
제발 부수지 마. 오케이!
오케이, 막아내.
방어했어.
어, 안 깎였어, 비? 금고 피.
야, 넌 제시끼리 왜 싸우냐? 솔직히 제시끼리 싸워.
아, 데미지 자세.
따따따라따따. 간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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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야, 잠깐만, 나 궁극기를 일단 채워야 되거든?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너네 궁극기 좀 채우게 도와줘. 아이고, 씨.
헤헤헤헤헤.
오케이, 나 궁극기 채웠고.
저기, 저기, 저기.
저기요, 저기요, 너 왜, 왜 나를 공격하려고 하는데?
피 채우기 안 채워도, 응. 계속, 계속 때리.
따, 아이, 잠깐만, 아, 아파.
방어해. 막아내자. 나 유네키 퍼퍼퍼퍼퍼 퍼퍼퍼퍼퍼퍼퍼 퍼퍼퍼.
너무 아파.
아, 잠깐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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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졌다, 졌다, 졌다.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왜 이리 많아, 저기.
아, 나 방어할게. 차라리. 방어하면 되나?
너 방어해, 방어해. 같이 방어해.